네, 저희 집 들어오는 길입니다. 육 미터 도로 폭이고요. 깔끔하게 아스트콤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저희 집이고요. 주차 박스 아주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집입니다. 여기는 단지이지만 이렇게 살짝 더 보여드리면 아주 깔끔하게 지-, 어, 여기는 엘피지 가스인데 도시가스처럼 결제만 하십니다. 단지에서 일괄, 어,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가스관이 밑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편리함이 있고요. 오수관이고 상수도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대문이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저희 집 주차 공간부터 이렇게 보이는데요. 주차 공간 지붕까지 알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포장 잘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주차를 하면 바로 올라가는 길인데, 아, 정원에 나무 관리 너무 잘하셨습니다. 저희 들어가는 디딤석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파쇄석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집 그 끝쪽으로는 이렇게 화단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잔디밭에 적당한 정원까지도 이렇게 관리하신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목조주택의 벽돌을 한번 더 댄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직영 건축하셨고 본인들이 살려고 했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잘 지으셨고요. 이게 배수로도 정말 많이 빼셨습니다. 아, 그리고 양평에서 대봉이 열립니다. 양평이 추워서 이 대봉이 안 열리는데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런 대봉 감도 심으셨고요. 정원 공간 이렇게 보시고요. 바로 꺾어지면 네, 골프 예, 연습하시는 것도 만들어 놓으셨는데 어, 잔디가 무, 어, 무리가 될 정도로 많지 않습니다. 적당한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장독대도 있고 나무들을 정말 많이 심으셨습니다. 저희 정원이고요. 정원이 제가 보기엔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양평 시내나 용문사 이런 것들이 저희 조명입니다. 전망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집 뒤쪽은 또 판석으로 예쁘게 하셨습니다. 베란다도 이렇게 꾸미셨고요. 오는 이유가 이 view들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집 뒤쪽을 보고 계시는데 끝쪽에 집 옆쪽입니다. 이게 이제 텃밭까지도 공간이 있습니다. 가시는 길 중간중간에 이렇게 디딤석도 해놓으셨고요. 야외 수전도 있고 창고도 아주 제대로 잘 지어져 있습니다. 아, 이 배수관 한번 보시겠습니까? 물 빠짐까지 이렇게 많이 빼셨는데 아, 정말 집은 튼튼하고 예쁘고 세련된 그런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이제 주차 공간도 제대로입니다. 저희 이제 집 앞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집 앞도 너무 예쁩니다. 네, 조명도 같은 거고.
저희 집은 도로지분 포함 백십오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팔 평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고요. 남향입니다. 와, 남향집 하루 종일 햇살이 들어오고요. 정말 이렇게 잔디가 너무 넓으면 관리하기 너무 힘들다는 소리 하시는데 여기는 정말 즐기실 준비만 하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거기다가 가격까지 와, 환상적입니다. 저희 집 처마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고요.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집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안 구경하시기 전에 저희 김여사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정말 좋은 매물을 남들보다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입구부터 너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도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전실 공간 들어가면 아, 신발장이 네 쪽 쪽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 굉장히 널찍합니다. 깔끔하게 잘 쓰셨고요. 이렇게 살짝 뒤로 돌아보면 방충망까지 이렇게 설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로 돌면 쓰리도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저희 집 거실입니다. 와우, 이런 평지에 이런 탁 트인 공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 거실 공간부터 이렇게, 어, 한쪽 벽이 이렇게 창문으로 되어 있는데, 아, 시스템 창고입니다. 양평 시내가 저렇게 다 보이고요. 고, 언덕도 없는데 들어오시면 이런, 어, 막힘없는 전망을 보실 수 있고요. 살짝 들어가면 저 멀리 백운봉과 용문사까지도 다 보이는 그런 뷰입니다. 저희 집 거실 공간입니다. 아, 베란다 튼 오십 평 정도, 어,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팔십 인치 티비가 있는데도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제가 살짝 올려보면 와, 샹들리에 오랜만입니다. 샹들리에가 기다리고 있고요. 옆으로 보면 갤러리 창이 세 개나 있습니다. 아, 밤에 이렇게 밤하늘 이렇게 보면 멋진 공간이고요. 아, 진짜 찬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주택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강화마루로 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직영 건축한 집이기 때문에 아, 뭐 구조나 이런 것들을 정말 심사숙고해서 하셨다는 말이 네, 실감이 됩니다. 바로 뒤가 저희 부엌 공간인데요. 냉장고 두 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지금 여기 사 인용 식탁이 아일랜드 식탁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공간 뒤쪽으로 널찍하기 때문에 원하시면 이쪽 공간에 한 육 인용 정도, 어, 식탁이 더 들어와도 이 공간에 네, 되실 것 같은 널찍한 공간이고요. 상부장, 하부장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오븐기까지 있고요. 아, 이렇게 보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수납장을 깔끔하게 하셔가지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아, 이 안에 다 들어가니까 너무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옆에 세탁실을 따로 만드셨습니다.
세탁실 안쪽에도 수납, 상부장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옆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분리를 시키는 져가지고 그래서 밖에 창고가 없어도 될 정도로, 그리고 이렇게 보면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네, 있습니다. 아, 수납은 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너무 많이 하셨고요. 이래서 직영건축, 직영건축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하셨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거실 공간 보여드리면 아, 정말 이 가격대면 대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반대편에 이제 첫 번째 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은 이분들이 이제 나이가 있으시다 보니까 이렇게 편백나무를 한번 살짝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이 창도 굉장히 고전적인데요. 거실하고 분위기가 완전 틀린데 문을 열면 한 번 더 창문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시스템 창호를 하시고 이렇게, 어, 문을 한 번 더 하셨습니다. 이런 분위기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침대가, 어, 퀸 사이즈 정도가 침대가 들어와 있는데도요. 옆에 공간이 널찍하게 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화장대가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요. 문은 하나 열고 들어가면 네, 다, 어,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행거까지 다 준비하셨기 때문에 사철 옷들 다 들어갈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고요. 이분들이 옷만 있는데 음, 이불은 어디다 놓았을까요? 이 층을 보시면 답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슬라이딩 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이 여기도 있고 다이닝 룸 가시는 슬라이딩 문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저희 욕실 공간인데요. 아, 여기는 원풀 욕조도 넣어 놓으셨습니다. 어, 화이트 색상과 이 골드 색상이 굉장히 부티나게 되어 있는데요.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있고요. 널찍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쓰신 흔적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아, 이 공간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는데 계단 밑에 저기 창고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단을 올라가시는데 이분들이 계단 폭을 굉장히 널찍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시는 손잡이도 다 되어 있고요. 묵직합니다. 올라가시네 화분 화분 음, 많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층 공간입니다. 아, 제가 이 이 층 공간에 굉장히 반했는데요. 이 층 공간을 이렇게 넓게 뺐을 수가 있을까요? 너무 예쁘고요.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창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 올라가시는 계단에 갤러리 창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조명들도 굉장히 럭셔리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네, 환기할 수 있는 창문이 있고요. 네, 이게 이제 미니 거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공간 널찍합니다. 이렇게 해서 창문이 정말, 창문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있으시고요. 제가 여기 베란다를 먼저 가겠는데요.
루바로 천장까지 이렇게 하셨고요. 여기 티테이블이 있는데 네, 남한강이 보입니다. 이 view를 오신 거고요. 저 멀리 아파트들이 양평 읍권인데 저런 전망을 보시면 되고 밤에 저것들이 저희의 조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이 층 베란다 공간까지 너무, 음, 먼저 보여드렸는데요. 이 층은 이렇게 오픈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서 저 갤러리 창들을 이렇게 보면 이 운치를 또 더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보실 수 있고요. 맞은편 첫 번째 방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층 방에는 다 붙박이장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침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정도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붙박이장 한번 살짝 열어보면 아, 네, 깊이 넉넉합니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게 열자 정도 되기 때문에 와, 정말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뭐 취향이겠지만 아, 정말 깔끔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붙박이장을 하셨습니다. 여기도 침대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방들 세 개가 붙박이장 있고도 이 정도 크기면 굉장히 큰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조명들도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 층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층 욕실 공간입니다. 분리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습니다. 욕조는 없지만 이동식 욕조 들어올 수 있는 크기고요. 아주 깔끔하게 잘 쓰셨습니다. 바닥에 뭐 곰팡이 하나 없을 정도로 깔끔하게 쓰셨고요. 살짝 옆으로 돌면 네, 환기할 수 있는 창문도 되어 있습니다. 아, 집이 이 가격대 대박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공간을 나중에 멀티룸으로 영화관처럼 이렇게 쓰셔도 굉장히 좋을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보셨고요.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와, 이 가격대 대박인 물건입니다. 정말 이분들 급하지만 않으시면 이 가격에 안 내놓으셔도 팔릴 수 있는 그런 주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제가 보기에도 많이 집 상태가 최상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 답사 가능하시고요. 아, 정말 관리 편한 이 주택 차지하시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똑똑한 김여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